제가 나름대로 이슈화시키고 이슈화시키고 문제 있다고 얘기를 한 게 이렇게 무기력하게 계속 진행이 되고 있어서 <laughs> 정말 기가 막힌데, 여러분 이겁니다. Made in China에 점령당한 한국, 정부 보조금마저 내주고 있다. 제가 중국, 중국 전기버스 이런데 중국 전기버스 전기 패널 이 차 전지에 우리가 정부 보조금을 주면 안 된다. 상호주의적으로 가야 된다. 뭐 환경, 친환경이니까 외국산에도 준다 이런 거 안 된다. 중국은 우리한테 주지 않는데 왜 우리가 주느냐. 제가 그렇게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 이게, 이게 여러분, 이게 손이 안 빠지고 있습니다. 전국 지금 국내 전기버스 시장에서 중국산 점유율은 사십사 퍼센트 넘어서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이십사 퍼센트에 그쳤었고요. 이천이십 년에 삼십삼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에 삼십팔 퍼센트를 돌파하더니 이천이십삼, 이 년, 현재 이 년을 넘어서면서 사십사 퍼센트를 돌파했다. 지금은 이대로 가면 오십 퍼센트도 넘어갈 기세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이거를 가-, 이거를 둘러싼 대한민국 보조금, 그리고 보조금을 둘러싼, 그리고 이거 이천삼십오 년까지 대한민국의 버스 십, 십만 대, 십일만 대를 다 이렇게 전기버스로 바꾸게 되면 보조금만 삼 조가 넘는, 삼 조 이상의 나라 세금이 들어가는 국책사업이죠. 삼 조 이상이면 국책사업이라고 봐야죠. 그런데 이거에 중국산에 이렇게 나라 보조금을 가는 거, 그리고 그 보조, 지금 여러분 보세요. 에디슨은 국내에서 현대와 전기버스 점유율을 일, 이 위를 다투던 에디슨은 갑자기 사라져버렸어요. 현대차 일렉시티가 현재 일 위고요. 이 위는 하이거, 씨에이치, 그 다음에 중국 다 업체예요. 이에서 이 위에서 오 위까지가 하이거, 씨에이치티씨, 비야디, 중국 중차. 이렇게 중국차들이 이, 이 위에서 오 위까지 싹 쓸어버리고 에디슨은 정권 바뀌자 사라졌어요. 이건요 여러분, 이, 이런 식으로 어이없는 일이 벌어지는 거. 그리고 그 제가 진짜 기가 막힌 건 이렇게 대놓고 얘기를 해도 어, <laughs> 그냥 쌍용차 인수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에디슨이 뭐 국정원 누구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 있고 누구 이렇게 돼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해도 저한테 고소 한 번 들어오지 않고 <laughs> 뭐라고 하지도 그냥 무시해버리고 그냥 지네들은 일을 그대로 지내. 와. 그리고 대한민국 유가증권 시장, <laughs> 주식시장에서 그렇게 핫한 테마주로 난리를 치고 <laughs> 사라지고 열두 배였나요? 일 년에 열두 배, 천이백 퍼센트 확 주가 상승한 다음에 휙 하고 사라졌죠.
전혀 이거, 이거 그냥 보고 있으면, 이런 일이 보고, 벌어지는 걸 보고 있으면 속이 터져 죽습니다. 태양광 셀, 태양광, 물어볼게요, 여러분. 태양광 셀에서 중국산이 차지하는 비율이 여러분 몇 퍼센트일까요? 몇 퍼센트냐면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해보지 하고, 이게 아마 delay가 있어서 제가 먼저 답을 얘기를 할 텐데, 여러분 이렇습니다. <laughs> 아씨, 우리나라도 태양광 셀을 만드는데 이거를 자국 산업과 경쟁을 하는 상대한테 보조금을 주면서 상대의 점유율을 그것도 해외 시장도 아니고 국내에서 키워준다? 이거는 여러분. 그리고 중국이 우리나라 태양광 셀이나 우리나라 배터리에 우리나라 전기차에 중국이 보조금을 주면 모르겠는데 상호주의도 아니고 우리는 중국한테 주고 중국은 우리한테 안 주는데 이걸 이런 식으로 한다? 아. 네. 그리고 이제 이 보급량, 정, 국내 전기버스 보급량을 하면 일 년에 이천칠십사 대씩, 이천칠십사 대씩 이렇게 보급이 되고 있다. 그러면 이게 이천삼십오 년까지 십일만 대예요. 이게, 이게 그때 라임 옵티머스 사건에서 국토부 계획서 이런 거 다 빼, 빼돌렸던 거에서 제가 그때 스타 모빌리티하고 이 전기버스 이게 핵심이야 막 얘기를 했었는데, 그리고 이 태양광 셀하고 이차전지 이런 거 얘기를 했었는데 그게 이렇게 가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먹혀 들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거에 대해서 원칙은 간단해요. 영주권이 됐건 보조금이 됐던 중국과 관련해서 원칙은 간단한 겁니다, 여러분. 뭐라고요? 상호주의. 상호주의여야 되고, 그리고 상호주의를 상대가 안 하고 있으면 우리가 우리 지금 이거는 태양광하고 전기버스는 성장하는 산업이죠. 성장하는 산업은 자국 산업 보호를 해야죠. 응? 지금이 무슨 여러분 보조금 주고 하는 시대, 아니 이게 무슨 옛날에 그 서브디 같은 걸 하든 뭐 가트, 뭐 더블유티오, 슈퍼 삼백일 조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여러분. 미국도 아이알에이 보세요. 보조금 막 지급하고 자국 산업 보호를 위해서 보조금 뭐 선진국들부터 자기네들이 그러면서 딴 나라들한테 뭐라고도 못하는 국제 그 자유무역 질서가 이 보조금에 의해서 <laughs> 막 뒤틀리고 있는 산업보호 정책이 일반화되고 있는 이런 시대에 새로 떠오르고 있는 이런 산업에 있어서 국내 산업 보호를 안 하고 국내 산업과 국내 시장을 보호 안 하고 중국에 이렇게 오픈을 해놓고 있다니요. 이 부분에 있어서 중소체, 중소벤처기업부, 뭐 국토교통부, 기타 등등이 환경부 전부 다 이거 좀 해야 된다. 거기 지금 서빙 로봇 있죠. 서빙 로봇 요새 식당 가면 서빙 로봇 있잖아요. 그거 같은 경우도, 그거 같은 경우도 지금 중국산이 푹푹 점유율을 올리고 있다는 겁니다. <laughs> 아, 머리 아파. 거기도 당연히 배터리 들어가고 이차 전지 들어가고 다 충전해서 쓰는 거니까 그렇게 그런 거 들어가는데, 제발 좀 킥보드, 전기 오토바이, 로봇 다 뭐, 여러분 뒤에 뭐라고요? 이차 전지, 이차 전지 배터리, 큰 용량이 큰 배터리들 들어가는 거, 전기버스까지 다. 우리 산업이 이차 전지에도 되게 중요한 산업인데 국내 사, 국내 시장에서부터 중국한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오픈, 이거는 미친 거다. 아, 대한민국 정치인 중에 친중이 아무리 많아도 그렇지 이거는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라고 저는 주장하는 바입니다.